안녕하세요. 잠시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이 메시지를 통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만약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이 은혜의 메시지를 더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빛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을 통해 저희와 계속해서 이 영적인 여정을 함께해 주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나가는 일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삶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항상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하나님께서 제게 보여주신 놀라운 진리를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오후에 말씀을 준비하며 노트를 다시 훑어보는데 그 엄청난 의미에 제 마음이 온통 압도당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 이 깊고 놀라운 진리를 제가 어떻게 온전히 전할 수 있을까요? 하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 교회가 반드시 깨닫고 붙들어야 할 핵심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난주에 제가 했던 말을 기억하십니까? 만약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단 하나의 성경 구절을 이해하게 할 수 있다면 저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을 선택하겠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번 주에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면서 제 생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만약 오늘날 교회가 바로 우리 모두가 반드시 이해해야 할 단 하나의 구절을 꼽으라면 저는 주저없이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을 선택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정말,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저 자신도 수년 동안 이 말씀의 진정한 무게와 깊이를 놓치고 살아왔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거대한 계획의 일부인지 깨닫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기도하고 싶습니다. 이 메시지를 온전히 전하기 위해 지금 저에게는 여러분의 기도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의 설교가 아니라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소망이 담긴 메시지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한 명의 신앙인으로서 수십 년간 이 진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부디 제게 은혜를 베푸시고 주님의 영으로 저를 가득 채우셔서 당신의 사랑하는 교회를 축복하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제 입에 당신의 말씀을 담아주시고 우리 모두에게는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향한 당신의 소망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는지 그 깊은 뜻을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 이 모든 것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삶으로 살아내는 것은 우리를 내면에서부터 변화시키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은 대부분의 그리스도인에게 매우 익숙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처음 암송하는 구절 중 하나이기도 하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하지만 바로 뒤따르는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열두 구절은 놀랍게도 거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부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문화가 지독히도 개인주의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고 독립적으로 행동하도록 교육받고 훈련받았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이 필요 없어. 나 혼자서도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어. 이것이 우리 사회의 만연한 정신입니다. 이러한 개인주의적 사고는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이 구절은 철저히 나에게 초점을 맞추어 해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세상의 풍조를 따르던 나를 하나님께서 그 크신 자비와 사랑으로 구원해 주셨다. 이 모든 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다. 물론 이 구절이 단지 나에 대한 이야기만은 아니지만 우리는 얼마든지 이것을 개인적인 구원의 서사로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은 다릅니다. 이 구절은 도저히 나 한 사람의 이야기로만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의 주어는 나가 아니라 우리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 그분의 거대한 계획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라는 개념이 당신에게는 그리 중요하지 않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에 대한 설교는 찾아보기 힘든 것입니다. 일 절에서 십 절에 대한 설교는 수천, 수만 개가 넘쳐나지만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은 소외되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 말씀을 연구하면 할수록 이것이 하나님께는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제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토록 하나님께 중요한 말씀이 지난 수십 년간 저에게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했고 솔직히 말해 크게 관심을 두지도 않았습니다. 너무나 자기중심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성경이 있으시다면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니 경외하는 마음으로 받읍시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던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많은 분들에게는 조금 낯설고 어려운 단어들이 많을 것입니다. 할례니, 이방인이니, 유대인이니 하는 것들은 우리가 평소에 자주 생각하는 주제가 아니니까요. 만약 오늘 이 자리에 들어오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제가 이렇게 질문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까? 아마 여러분은 이렇게 대답했을 겁니다. 내 죄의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요. 그분이 죽으심으로 제가 용서받을 수 있었어요. 네, 전적으로 옳은 대답입니다. 혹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기 때문이죠. 죄 없으신 그분에게 우리 죄를 대신 지게 하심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도 있습니다. 이 또한 완벽한 진리입니다. 하지만 혹시 이렇게 대답할 분이 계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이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마 아무도 없었을 겁니다. 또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놓인 적대감의 벽을 허물고 그분 안에서 하나의 새로운 사람, 한 새 사람을 창조하기 위해 돌아가셨습니다. 라고 대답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모든 민족으로부터 사람들을 불러 모아 그들이 함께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즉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가 되게 하기 위해 돌아가셨습니다. 라는 대답 역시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이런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에베소서 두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이 말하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핵심 이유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둘을 하나로 만들어 한 새 사람을 창조하기 위해 죽었다. 우리는 너무나 우리 자신에게만 몰두한 나머지 하나님, 당신은 왜 이 일을 하셨습니까? 이 일을 통해 당신이 얻는 가치는 무엇입니까? 당신이 이루고 싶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하나님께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제 이 말씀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잠시 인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들을 에덴 동산에 두셨습니다. 그들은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닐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흙으로 빚어진 아담의 코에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시자 그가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눈을 떴을 때 그의 앞에는 내가 너에게 생명을 준 창조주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곧 죄를 짓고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죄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아들 가인은 동생 아벨을 시기하여 살해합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이었죠. 창세기를 읽어보면 인류는 걷잡을 수 없이 타락해갑니다. 마침내 하나님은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시고 슬퍼하셨습니다. 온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 차자 하나님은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결심하십니다. 그리고 단 한 가족, 노아의 가족만을 남겨두고 모든 것을 쓸어버리십니다. 그러나 홍수가 그치고 노아의 가족으로부터 인류가 다시 시작되었을 때 죄는 또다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술에 취하고 부도덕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죄의 역사는 반복되었습니다. 마침내 창세기 열한 장에 이르러 사람들은 시날 평지에 모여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위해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은 탑을 쌓기 시작합니다. 바로 바벨탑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우리의 위대함을 드러내는 것이었죠. 하나님은 이것을 미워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그들을 온 땅에 흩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류의 분열과 갈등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람, 즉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부르시고 그를 통해 한민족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이 민족을 통해 흩어진 세상을 다시 하나로 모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율법과 규례를 주시고 그들을 세상의 중심에 두셨습니다. 모든 민족이 이스라엘을 지나가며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분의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하려 하셨습니다. 다른 민족들이 그 모습을 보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부러워하며 우리도 당신의 하나님을 섬기고 싶다고 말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우리가 알다시피 다르게 흘러갔습니다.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반역했습니다. 세상의 빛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교만해졌습니다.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이다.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 는 우월감에 빠졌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두 장에서 말하는 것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을 경멸하며 자신들을 할례파라 부르며 자랑했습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약속에서 제외된 자들이며 소망 없는 자들이라고 여겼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한 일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으로 유대인과 이방인을 가로막고 있던 적대감의 벽을 허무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는 실제로 이방인들이 더 이상 들어올 수 없도록 막는 벽이 있었습니다. 그 벽에는 이방인은 이 안으로 들어올 수 없으며 어기는 자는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라는 경고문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벽을 자신의 죽음으로 허물어 버리신 것입니다. 이것은 이천 년 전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뉴스를 통해 우리는 유대인과 아랍인들 사이의 끔찍한 갈등을 목격합니다. 이 갈등은 사천 년 전 아브라함의 가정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사천 년 전의 증오가 이천 년 전 바울 시대에도 존재했고 이천이십사 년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습니까? 이 성경 말씀이 얼마나 살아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왜 십자가에서 죽었는지 아느냐? 나는 서로를 증오하는 유대인과 아랍인을 데려와 그들을 하나로 만들고 싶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작년에 제가 이스라엘에 방문했을 때 유대인 신자들과 팔레스타인 신자들이 한 방에 모여 히브리어와 아랍어로 함께 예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세상은 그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유대인들은 어떻게 아랍인을 사랑할 수 있냐고 비난하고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어떻게 유대인을 형제로 받아들일 수 있냐고 손가락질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에베소서 두 장의 말씀을 온몸으로 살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입니다. 우리의 인종, 혈통, 국적은 그리스도의 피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의 민족적 유산보다 저를 깨끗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보혈이 제게는 비교할 수 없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높이 들 때 우리는 모두 자신의 배경을 내려놓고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오늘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된 우리를 통해 당신의 성전을 짓고 계십니다. 당신이 거하실 처소를 만들고 계십니다. 이것이 제가 젊었을 때 전혀 이해하지 못했던 부분입니다. 제가 처음 기독교인이 되었을 때 저는 복음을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으십시오. 그래서 저는 지옥에 가지 않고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 가기 위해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기 위해 예수를 믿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이지만 복음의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예수님은 어디에 사시니? 라고 물으면 아이들은 내 마음속에 라고 대답하도록 가르칩니다. 예, 기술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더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이 너 안에 거하신다는 것보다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에베소서 두 장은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모퉁이돌이 되시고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기초가 되며 우리가 그 위에 함께 연결되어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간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개개인의 돌멩이 안에 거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돌들이 모여 이루어진 성전 안에 거하십니다. 과거에 저는 설교 중에 무대 위로 커다란 냉장고 상자를 가져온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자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배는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상자 안에서 다른 사람을 신경 쓰지 말고 오직 당신과 하나님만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지금 돌이켜보면 얼마나 어리석고 잘못된 가르침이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각자 방에 들어가 고립된 채 개인적인 예배 경험을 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냉장고 상자 안에 들어가 홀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정반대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습니까? 그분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함께 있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나는 교회가 싫어, 조직화된 종교는 질색이야. 나는 그냥 혼자서 하나님과 나만의 시간을 가질래라고 말한다면 저는 행운을 빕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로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저는 마치 빛나는 레고 조각 하나가 되려고 애썼습니다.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훌륭한 설교가로 인정받고 제 자신의 이름을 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저는 더 이상 홀로 빛나는 조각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그저 이 거대한 성전에 연결된 하나의 벽돌이 되고 싶습니다. 너무나 작아서 눈에 띄지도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돌로 수천 년간 믿음을 지켜온 수많은 성도들과 함께 이 거룩한 성전의 일부가 되고 싶습니다. 당신이 유대인이든 아랍인이든 한국인이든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민족의 사람들이 모여 하나의 성전을 이루고 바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거하시게 하려고 죽으셨습니다.
이것은 바벨탑 사건을 정반대로 뒤집는 것입니다. 바벨탑에서 인간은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위해 탑을 쌓았고 그 결과 분열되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은 이제 당신의 임재를 위한 성전을 짓고 계십니다. 그리고 모든 민족을 다시 하나로 모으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지어야 할 것은 우리 자신의 이름으로 쌓는 탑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성전, 바로 교회입니다. 다윗 왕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신 이유 중 하나는 다윗이 하나님, 제가 당신을 위해 집을 짓고 싶습니다. 당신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실 수 있도록 성전을 짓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원했던 것은 자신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였습니다. 우리의 삶은 둘 중 하나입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을 당신 자신의 이름을 내는 탑을 쌓는 데 사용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를 성전을 짓는 데 헌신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몇 년 전 한 정교회 성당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곳 벽에는 사도 바울의 초상화가 걸려 있었고 그 앞에는 작은 등불이 계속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곳의 주교님이 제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 불꽃은 사도 바울이 이천 년 전에 글을 썼지만 그의 영은 지금도 여전히 살아있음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성찬식에 참여할 때 우리는 단지 우리 자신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기초가 된 모든 성도들과 우리보다 먼저 간 모든 믿음의 선배들과 하나 되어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과거에 저는 성찬식마저도 당신이 준비되었을 때 당신 혼자 알아서 하십시오라고 가르쳤습니다. 얼마나 잘못되었습니까? 성찬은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하늘의 천사들과 먼저 간 성도들과 전 세계 모든 민족의 신자들과 함께 하나의 빵과 하나의 잔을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 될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십니다. 이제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지 더 깊이 이해하게 되셨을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개인적인 구원을 넘어 분열을 초래한 인간의 탑을 허물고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거룩한 성전을 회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성전은 바로 저와 여러분, 바로 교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감사합니다. 우리 각자가 더 이상 자신의 이름을 위한 탑을 쌓는 삶을 멈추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헌신하게 하옵소서. 서로 다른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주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함께 지어져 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임을 통해 세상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고 그분의 임재의 영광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